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간호사란 직업은 여러 환자를 대함에 있어서 많이 힘들고 압박감이 옵니다. 어떻게 하면 어떤 마음가짐으로 해야 잘 할 수 있는지 가르침 부탁드립니다.
간호사나 의사나 이런 철학가나 무속인이나 사람을 대하는 일은 활인업이라고 해서 특수한 직업입니다. 그러니까 의사, 간호사, 뭐 한의사도 포함한 거죠. 그리고 뭐 치의사든 뭐 의사는 다 포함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런 상담역을 하는 역술가 또는 무속인, 이렇게 사람을 다루고 상담하거나 사람을 다루고 치료를 하거나 이렇게 사람을 다루고 이제 수술을 하거나 침을 놓거나 이런 모든 일은 활인업에 해당하며 특수한 직업이다. 이 특수한 직업이라는 뜻은 하늘로부터 명을 받은 직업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특수한 직업 가진 사람의 팔자를 보면 술의 천문성이 있거나 천라지망살이 있거나 인사신 사명살이 있거나 이런 살을 가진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이런 일을 합니다. 그게 선천적으로 하늘로부터 사명을 부여받은 것입니다. 너는 이 직업을 가지면서 국민을 위하고 백성을 위하고 이 나라를 위해 좋은 일을 하다 업을 싣고 오거라. 하늘이 이 직업을 줄 테니까, 이 달란트를 줄 테니까 이 직업을 잘 활용해서 너의 업을 깨끗하게 싣고 오라고 사명을 준 거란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직업을 가진 사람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정말 정말 사명감을 가져야 돼요. 대충대충 사람을 다룬다는 마음을 가져서도 안 되며, 환자를 대충대충 다룬다는 마음을 가져서도 안 되며, 주사바늘을 대충 찔러도 된다, 이런 마음을 가져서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책임감 없이 사명감 없이 함부로 인술을 펼치게 되면 그 과보를 내가 받습니다. 내가 빚을 지는 꼴이 되며 그 업을 내가 받는다. 그래서 절대 이런 상담력이나 인술업, 활인업 이런 업을 하는 분은 아주 사명감과 책임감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내가 득되게 내가 정말 소중히 다루는, 아주 거룩하게 다루는 그런 책임의식을 가져야 된다. 그래야만이 당사자한테 업이 생기지 않으며 또 어떤 빚도 지지 않게 되며 또 그 나쁜 탁한 기운이 나한테 오지 않습니다. 근데 내가 막 무책임하게 다루고 환자를 마치 이렇게 대충대충 다뤄도 되는 것처럼 생각해서 그냥 주사바늘 푹푹 찌르고 뭐 나으면 좋고 안 나오면 말고 이렇게 무책임한 태도를 갖는다면 이것은 그 탁한 에너지가 전부 자기한테 오게 되며 그 과보는 자기가 다 겪게 된다. 그 또한 빚을 지게 되는 과보를 겪게 된다. 그래서 이런 활인업, 특수한 직업을 가진 분들은 항상 사명감을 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전전긍긍하는 마음으로 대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저한테 상담을 오면 저는 여러분들 사주가 다행히 좋을 때는 아주 기분이 좋아서 한 생각을 한 1분도 하지 않아요. 그냥 바로바로 좋은 이야기를 해드리고 상담 진행을 이끌어갑니다. 그런데 사주에 특별한 문제가 있거나 업이 있거나 살이 있거나 심각한 문제가 있을 때는 10분, 20분, 30분까지도 생각하고 고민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칼날 위에 서 있는 기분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내가 이 말을 과연 하는 게 옳은지, 내가 수위 조절은 어디까지 하는 게 좋은지, 이걸 솔직하게 다 말해주는 게 좋은지, 한 70%만 들려주는 게 좋은지, 100% 다 들려주는 게 좋은지, 이런 고민할 때가 많습니다. 왜 그러냐? 여러분들은 100% 다 들려주는 게 좋다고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사주팔자 진실하고 상담하는 내용하고는 별개 문제입니다.
진실하고 상담하는 내용은 별개 문제다. 이 말뜻은 뭐냐? 사주팔자 나온 대로 진실하게 상담은 하되 말에 있어서는 강약을 반드시 조절해야 돼요. 제가 말하는 건 진실을 숨긴다는 말이 아니에요. 진실하게 말은 하되 강약 조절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 그게 상담을 잘하는 것이지, 강약 조절 없이 사주팔자에 보세요. 삼형살이 끼고 백호살이 끼고 충살이 껴가지고 보니까 3년 안에 죽게 생겼어. 응? 이제 불운이 와서. 근데 이제 이분한테 당신은 이 살이 껴서 반드시 죽는다라고 표현을 했을 때 과연 이 사람을 돕는 게 될 수도 있고 돕지 않는 게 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 이 사람이 지혜롭게 이 말을 받아들여서 방편을 쓰든 기도를 하든 아니면 조심을 하든 이 나쁜 아군을 피해 나갈 정도의 질량이 될 때는 바르게 말해주는 게 좋을 수 있어요. 그런데 딱 보니까 받아들일 질량이 못 되고 방편을 쓸 형편도 아니고 마음 자세도 안 돼 있는데 그 사람에게 그 직설적인 표현을 함부로 하게 되면 진짜 그 사람을 죽게 만드는 것이 돼요. 응? 그리고 그 사람을 고통에 빠뜨리게 되고. 그래서 진실을 말한다는 것이 과연 다 옳으냐? 그렇지 않다. 진실을 말을 하되 그 사람 질량에 맞게 조절을 잘 하는 것이 바르게 상담하는 것이지, 질량을 생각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마음 자세를 생각하지 않고 그 사람 형편을 생각하지 않고 말을 함부로 했다가는 내가 구업을 짓게 되며 그 사람을 어렵게 만드는 게 돼요. 하나만 제가 예를 들어드리면 70이 넘은 노인이 오셨어요. 한 70대 한 중반 정도 되신 노인이 오셨어요. 근데 사주를 딱 보니까 이분이 수명이 1년밖에 안 남은 거예요. 1년밖에 안 남았어요. 딱 보니까. 얼마나 충격이에요. 이분이 70대 중반인데 딱 사주를 봤더니 아군이 왔고 명리 달운이 왔고, 그리고 사주를 봐도 모든 걸로 봐도 관상으로 보나 사주로 보나 내 영감으로 보나 다 일치하고 있어요. 근데 무슨 말씀이냐면 영감으로 봐도 곧 돌아가신다는 게 보이고 사주로 풀어봐도 그렇고 관상으로 봐도 그래. 그래서 막을 방법이 있나 생각해 봤더니 막을 방법조차 없어요. 왜 막을 방법이 없었냐? 그분이 전혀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는 분이 아니에요.
그리고 얼마나 충격이 컸어요? 한 20분 이상을 말을 못하고 명상에 잠겨서 가만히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 할머니가 하는 말이 말을 솔직하게 해달라. 괜찮대. 자기는 다 받아들인대. 에? 자기는 어떤 말도 다 받아들인대. 그러면서 다 말해달래. 아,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몇 살까지 사는지도 말해달래. <laughs> 그래서 내가 이제 천천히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분 질량이 되는지 점검을 하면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밑단계부터 올라가요. 밑단계부터 1단계, 2단계, 3단계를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분이 지금 흡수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선에 딱 가면 이분이 못 받아들이는 게 딱 보인다고 이제. 그 선에서 여기서 멈춰야지. 그 선을 넘어가 버리면 이 사람을 진짜 바로 죽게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쭉쭉쭉 가면서 수명 얘기가 딱 나오게 됐어 이제. 여기서 딱 멈칫한 거야 내가. 멈칫하니까 솔직하게 말해달래. 몇 살까지 사는지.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돌아가실 때 어떻게 죽고 싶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자기는 그냥 이렇게 대충 살다 죽으면 된대. 아무 뭐 특별한 마음이 없대요. 그래서 내가 잘 돌아가시는 법을 오늘 가르쳐 드릴 테니까 내가 오늘 가르쳐 드리는 대로 노력을 하십시오. 이렇게 노력하시는 게 잘 돌아가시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재산이 얼마나 있냐고 물었더니 아파트가 하나 있고 뭐 얼마가 있대. 그러길래 이 재산 정리도 요렇게 요렇게 하십시오. 내가 이런 방법을 쭉 가르쳐 주었어요. 가르쳐 주었더니 쭉 듣다가 내가 얼마 못 사냐 딱 그러는 거야. 눈치를 채고 이제 눈치를 챈 거예요. 내가 얼마 못 사냐. 눈치를 딱 채신 거야. 그래서 이제 얼굴이 확 바뀌는 거야. 이분이 얼굴이 사색이 딱 돼. 예, 내가 말 안 했는데 눈치를 챈 거예요. 얼굴이 확 바뀌는 거야. 사색이 돼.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고. 지금 당장 돌아가신다는 뜻이 아니고 앞으로 이제 수명은 더 남았지만 남은 기간 동안 이렇게 준비를 지금부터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렇게 준비를 잘하고 잘 하라고 가르쳐 드린 거니까 오늘부터 이렇게 잘 지키십시오. 그래야 나중에 돌아가시더라도 여한이 없습니다. 이렇게 여한이 없을 것을 잘 가르쳐주고 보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약간은 갸우뚱하면서 이렇게 알죠? 갸우뚱하면서 돌아갔어요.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그분한테 제가 바르게 말을 못했으니까 거짓말한 게 됐잖아요. 그죠? 실은 거짓말한 게 아닙니다. 진실을 다 말을 못했을 뿐이지. 우리가 거짓말하고 진실을 말을 안 한 건 별개 문제예요. 제가 그 할머니한테 진실을 다 들려주지 못했을 뿐이에요. 거짓말한 게 아니고. 왜? 사는 날까지 그분은 살다가 잘 가시게끔 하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그 가족들이 나중에 틀렸다고 찾아올지라도 나는 그렇게밖에 대할 수 없었다. 이해가 되시나요? 또 하나는 제가 아주 아끼고 아주 아끼고 돕고 싶고 정말 아끼고 아끼고 정말 돕고 싶은 우리 회원이라든가 단골 손님이라고 합시다. 그때는 사주 이야기를 진실하게 들려줄지라도 굳이 들려주지 않는 게 더 도움이 될 때는 말하고 싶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냥 잘되게 기도해주고 잘되게 돕고 싶지 그걸 파헤쳐가지고 일일이 설명하고 싶지 않을 때가 많다. 어? 너의 팔자가 이렇게 편중되고 너의 팔자가 이렇게 남편 복이 없고 너의 팔자가 명도 안 좋고 건강도 안 좋고 이렇게 단점이 있는데 너 이렇게 팔자가 이런데 어떻게 살래 하면서 그걸 100가지를 다 말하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말하고 싶겠습니까? 사주가 오행이 편중되고 이렇게 부족하니 늘 건강관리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마음 공부하고 잘 살아봐라. 그리고 내가 네 편이 되어서 너를 돕겠다. 이렇게 말해줄 수는 있지요. 그런데 상처받는 거 뻔히 알면서 팔자가 어떻고 오행이 어떻고 하면서 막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백가지를 막 그냥 다 신랄하게 말하고 싶냐 이 말이에요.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끌어안고 나쁜 걸 피해나가게 도와주고 싶고 정말 정말 살펴주고 싶을 뿐이지 그걸 갖다가 막 직설적으로 100가지 10가지를 다 일일이 말하고 싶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 그 아픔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아드님 상담을 해달라고 해서 상담을 해줬어요. 여러분들 딸 또는 손자, 손녀.
여러분들 아들, 딸이나 손자, 손녀를 저한테 와서 상담해달라고 해서 상담을 해줬는데 사주가 나쁜 게 나왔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집에 돌아가서 아들, 딸한테 네 사주가 이거 나쁘대 하면서 직설적으로 말할 수 있어요? 직설적으로 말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들, 딸이 좋기를 바라기 때문에 나쁜 얘기는 적당히 빼고 그냥 조심할 이야기만 적당히 해주지요. 그리고 좋은 얘기라면 아, 괜찮대 하면서 말해주고, 너 좋대 하면서 말해주고, 너 복이 있대 이렇게 말해주고, 그리고 나쁜 얘기는 살짝 빼놓고 야, 조심하라고 하더라, 이런 정도로만 말을 하지요. 네 팔자가 뭐 건강도 안 좋고 단명할 팔자래 이런 얘기 쉽게 할 수 있어요? 알아도 말 못해요. 그게 왜 그렇습니까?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상처받는 게 싫기 때문에. 저 또한 여러분이 상처받는 게 싫기 때문에 말을 100% 진실되게 해주고 싶어도 때로는 칼날에 서 있는 기분으로 말을 못할 때가 있다. 칼날에 서 있는 기분이란 말이 자칫하면 칼로 베어서 다친다 이 말이에요. 그 심정으로 말을 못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명리학을 하거나 이렇게 역학을 공부해서 혹시나 상담하는 직업을 갖게 되면 여러분도 아셔야 돼요. 사주팔자를 바르게 풀고 진실하게 말은 해주되 그 상대 질량에 맞추어서 지혜롭게 하는 것이 바른 것이지, 사주만 풀어준다고 하면서 독서를 퍼부어댄다면 이건 사람을 죽이는 것이지 살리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설명한다는 이유로 막 독서를 퍼붓는 거예요. 이것은 사람을 돕는 일이 아니다. 팔자를 봐준다 해도 돕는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게 진실이라 하더라도 다른 게 아니다. 사람을 위해 상담하고 사람을 위해 병을 고치고 사람을 위해 돕는 일은 하느님이 기운을 주어서 사람을 이롭게 하라고 한 거예요. 진실을 100% 밝혀가지고 상처 주라고 한 게 아니고 네 능력을 잘 써서 이 너의 어떤 힘과 기운과 어떤 그 너의 어떤 하늘로부터 받은 그 사명, 그 에너지를 잘 써서 사람을 이롭게 해서 득되게 살으라고 이 달란트와 사명을 준 것이지, 그냥 칼날처럼 상담하고 칼날처럼 말을 하고 비수 같은 말을 해가지고 상처만 주고 득되지 않는 상담을 하라고 이런 능력을 준 게 아니다.
그래서 제가 한마디 더 하면 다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렇게 조금 지식이 모자란 무속인들이, 깨우치지 못한 무속인들이 이렇게 상담하러 가면 지나치게 악담을 하는 경우도 있고 지나치게 상처 주는 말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대책 없이. 그래가지고 막 아주 정신을 다 빼놓는 분도 있더란 얘기입니다. 물론 무속인이 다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일부 그런 분들이 있다. 근데 조심해야 된다. 당신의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생명을 더 나쁘게 할 수도 있다. 그래서 늘 상담하는 사람들은 진실을 말을 하되 적절하게 조절해서 그 사람을 득되게 해주는 노력을 해야 된다. 그게 바르게 상담하는 것이고 바르게 돕는 것이지 진실이라고 해서 다 진실이 좋은 건 아니다. 여러분, 남편이 설령 조금 잘못을 했다 하더라도 그 진실이 때로는 모르는 게 나을 때도 있잖아요. 아니, 그래 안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딴짓을 했어. 근데 남편이 그게 아는 게 좋지 않을 때가 많지요. 남편이 아는 게 좋습니까? 남편이 모르는 게 좋을 때가 많잖아요. 또 남편들도 내가 조금 모순된 행동을 했어. 부인이 모르는 게 좋을 때가 많잖아요. 진실이라고 해서 다 아는 게 좋으냐 이 말이야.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부인에 대한 진실도 100% 알려 하지 말고 남편에 대한 진실도 100% 알려 하지 마라. 적당히는 몰라주고 적당히는 속아주고 적당히는 인정해주고 적당히는 덮어주고 이렇게 살아나가는 것이 부부가 잘 사는 방법이지, 하나부터 100가지를 내가 진실대로 다 알아야 된다. 그래야만이 난 당신을 믿을 수 있다. 이 생각을 갖는 건 어리석은 생각이다. 우리 도원 가족이나 국민 여러분, 남편한테 100% 양심적으로 진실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 아내한테 100% 진실하다, 남편한테 100% 진실하다 손들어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없습니다.
그 진실이 때로는 모르는 게 낫기 때문이에요. 그게 큰 죄를 지었거나 잘못해서가 아니고, 제 얘기는 크게 남편한테 죄를 지어서가 아니고 굳이 알 필요가 없는 게 많잖아요. 우리 여기 사모님이 친구를 저 백화점에서 만나가지고 커피를 마시고 정담을 나누었어요. 근데 남편이 늦게 들어왔다고 화를 내고 있는 거야. 근데 커피 마시고 놀다 들어왔다고 말을 하면 더 화가 날 것 같아. 근데 그 진실을 굳이 말을 해야 되겠냐 이 말이야. 죄진 것도 아닌데. 에? 그냥 내가 시장 보느라고 바빴다. 그래서 좀 늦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오히려 그 남편을 돕는 거지. 나 지금 친구 만나서 노닥거리느라고 늦었다. 어? 이렇게 꼭 진실을 말해야 좋으냐 이 말이야, 내 말은. 응? 그리고 또 하나 말 나온 김에 한마디 더 합시다. 내가 남편 말고 좀 이렇게 존경하고 좋아하는 분이 하나 있어요. 어? 아니, 남편 말고 좋아하고 존경하는 분이 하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존경하는 분 만나니까 기분이 좋아. 그래서 같이 차도 마시고 이야기를 잘하고 집에 들어왔어. 근데 갑자기 이렇게 봐봐요. 남편 얼굴을 보니까 기분이 별론데, 에? 기분이 별론데 내가 그 존경하는 누구를 만나가지고 차 마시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즐기다 왔다는 말을 남편한테 하는 게 과연 맞냐 이 말이에요. 이건 더 분란 일으키고 득되는 일이 아니야. 아니, 남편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진실이라는 건 분명히 필요하지만 진실이라고 해서 다 쓰는 게 아니고 다 말하는 게 아니고 다 보여주는 게 아니다. 진실을 함부로 보여주고 함부로 말을 하고 함부로 쓰게 되면 그건 상대를 득되지 않게 하며 더 분란을 일으키게 되며 더 힘들게 하는 하나의 어떤 방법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의적 남편한테 거짓말도 하고 선의적 아내한테 거짓말도 하고 자식한테도 선의적 거짓말을 할 때가 있는데 그게 바로 진실이 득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거짓말도 필요할 때는 필요한 겁니다. 필요할 때는 써야 되고 필요할 때는 잘 활용하는 게 바른 것이지, 거짓말을 하는 게 나는 싫다는 이유로 모든 걸 다 말을 했다. 이건 미련한 겁니다. 바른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 얘기가 좀 이렇게 이 강의가 좀 길어졌는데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건 진실되게 살고 바르게 사는 게 좋아요. 그러나 이 진실이라고 해서 다 밝히는 게 능사는 아니다. 적절하게 진실을 잘 활용하고 잘 쓰고 잘 상대를 위해 득되게 말을 해주고 상대와 내가 이렇게 서로 득되게 노력하는 진실이 우리한테는 좋은 것이지, 득되지 않는 진실을 함부로 쓰는 건 마치 무기를 함부로 쓰는 것과 같다. 이런 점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진실을 잘 쓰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